행렬 A의 아이제이 성분을 에이아이제이를 요로 다항식을 예로 한 나머지, 음, 네가 영일 때 x의 값, j를 집어넣은 그런, 그지? 그 함수값이, 다항식의 값이 나머지가 되는구나. j를 집어넣어, x의 j를, 그 다음에 j를 집어넣으면 아이제이 이렇게 표현될 거고요. 여기도 j 이렇게 표현되겠죠. 이 친구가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행렬 A의 모든 성분의 합은 i도 j도 일이니까 이 차 정사각 행렬 표현해보면은 A의 일 행 일 열, 일 행 이 열, 여기도 마찬가지로 A의 이 행 이 열, 일 열, A의 이 행 이 열 이렇게 넣어서 하나씩 계산하면 되죠. 자, 집어넣어 볼까요? 일, 일 집어넣어. 요 일이고요. 일을 사라지니까 일이 되겠죠. 요 아래다 쓸게요. 일, 이를 집어넣어. 그럼 제이를 집어넣으니까 사, 일, 이니까 마이너스 이고요. j는 지금 이인 상태거든요. 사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요. 자, 이 행 일 열. 그러면 j가 일이죠. 일이고요. 일, 어, 일 곱하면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j가 일이니까 이렇게 표현되겠죠. 여기서 영이 나오네요. 자, 이 행 이 열, 여기 이, 이 곱하면 사고 사라지고, 어, j는 이니까 이런 일이 벌어질 거고, 이 네 개를 다 더해 달래요. 그죠? 정답은 칠로 결정되겠네요. 사 번이었네요. 이 차 정사각행렬 A의 아이제이 성분 에이아이제이를 다음과 정의한다. 에이아이제이는 이 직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넓이래요. 자, 행렬 A의 모든 성분을 물어봤으니까 하나씩 좀 표현해 볼까요? A의 일 행 일 열, A의 일 행 이 열, A의 이 행 일 열 이렇게 써놓고 밑에다가 방금 전 문제처럼 이런 성분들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i가 일일 때를 먼저 볼 거예요. i가 일이면 요게 일이 되겠죠? y는, y는 하나씩 넣어볼까요? 일, 일이니까 일, 일 집어넣으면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이 친구에 대해서 y 절편이 일이고요. 기울기 일이에요. 그럼 그림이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일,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너는 이분의 일이었고요. 자, 일 행 이 열, 일 행 이 열이면 이렇게 표현되겠죠? 이게 표현되면, 어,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있어서 요런 일이 벌어지고 y절편이 이고요. 기울기 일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이로 표현돼요. 그러면 이 넓이는 곱해서 반이니까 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자, 이제 기울기 이로 가보겠습니다. 이, 일이면 이렇게 표현해서 이엑스 더하기 일로 표현되겠죠. y절편 일이고요. 음, 기울기 일이니까, 아, 기울기가, 아, 기울기가 이니까, 아니면 x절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어? 이런 일이 벌어져서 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 넓이는 둘이 곱해 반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투 투면요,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이런 일이 벌어지면 다시 표현해 볼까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생겨 먹었고 y절편이 이인데 x절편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음, 이 넓이는 곱해서 반이니까 일, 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체크해 볼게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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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뭐 해달래요? 모든 성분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그럼 얘네가 삼이고요. 삼에다가 얘가 사분의 일, 사분의, 어, 사분의 이니까 사분의 삼? 음, 이런 걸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약분하면, 아, 통분하면 이게 사분의 십오를 찾으시면 됩니다. 어, 정답은 사 번이었네요. 그림은 일, 이, 삼 사이의 일방, 어, 통행로를 나타낸 것이다. 이게 잘 보시면요, 일에서 이로 가는 화살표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체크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일로 가는 이 화살표 체크가 있습니다. 이거 잘 보셔야 되고, 그래서 어쨌든, 어, 행렬 에이아이, 행렬 에이아이를 성분들을 일과 영인데 i에서 j로 가는 길이 있으면 일이고요. 없으면 영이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랬을 때, 아, 삼 차 정삭 행렬 중에서 이 행과 삼 행의 모든 성분의 합은, 그럼 우리 다 구할 필요가 없이 이 행이랑 삼 행만 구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어, 일 행 일 열, 이 열, 삼 열, 이 행 일 열, 그지? 이 친구가 표현된 녀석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겠죠. 그럼 이 일이니까, 어, 이에서 일로 직접 가는 길이 있으면 일이고요. 없으면 빵이 됩니다. 그럼 이에서 일로 갈게요. 이에서 일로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음, 길이 있으니까 일이 된다는 소리죠. 그 다음 이 행 이 열은요, 이에서 이로 갈 수 있어. 이런 게 없죠. 삼처럼 이렇게 자기 자신 갈 수 있는 게 없죠. 영입니다. 그 다음에 이 행 삼 열, 이에서 삼으로 가는데, 어, 이에서 삼으로는 갈 수 있어. 길이 있으니까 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삼 행 일 열로 넘어가요. 삼 행 일 열. 삼에서 일로 딱 갈 수 있지. 요거 화살표. 길이 있으니까 일이고, 삼 행 이 열은요, 삼에서 이로 갈 수는 없어요. 영이고요. 삼 행 삼 열은 삼에서 삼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이게 표현되겠죠. 자, 여기 생긴 거 다 더해주세요. 다 더하면 사가 되겠죠? 정답은 이 번이었네요. 행렬 X가 주어져 있습니다. X, Y, Z, W고요. X의 T라고 표현했네요. 그죠? 이 T 여기 표현되어 있는 거고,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아, 여기가, 여기가 자리가 바뀌어 있네요. 그죠? 여기가 원래 엑스더블유였는데 더블유엑스로 바뀌어 있고, 나머지 Z, Y는 똑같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지금 A의 T니까 얘네들이 둘만 자리 바꿔주면 돼요. 그래서 너랑 너랑 같아요. 그럼 P는 그대로 쓰고 A의 T를 여기다 표현해 볼게요. A의 T제곱을 약속하기를 자리 바꿔주면 되니까 얘네들이 바꿔주세요. 이엑스 더하기 삼와이가 여기로 일 행 일 열로 올라오고 삼은 일로 빠지게 됩니다. 나머지 다 똑같고요. 자, 이런 상태로 서로 같아요니까 성분이 같아요 풀면 되겠죠? 하나씩 고민해보면 음, 이, 이 같고 삼, 삼 같으니 일 행 일 열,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 얘네 둘이 각각 같아로 풀면 되겠네요. 그러면 너랑 너랑 같아요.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이 둘을 넘길게요. 그럼 x 넘어가면 플러스 y, 이 친구가 삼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또 너랑 너랑 같아요. 너 일로 넘어가. x, y가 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되겠죠. 그럼 요거는 뭐, 어, 얘를 물어봤지만 물론 변형식 쓰면 되지만, 그지? 그냥 보이죠? 이, 일, 어, 이, 일이니까 너 이하고 너 일해. 그럼 팔이랑 일이니까 정답은 구로 결정이 되겠네요.
자, 두 행렬이 주어져 있습니다. 두 행렬이 같을 때, 같다는 건 성분이 서로 같다는 얘기죠. 자, 그랬을 때 x의 값 물어봤고, x는 얘네요. 음, 에이비씨 곱한 게 x가 되는구나. 근데 잘 보면 세 개 더한 거, 각각 제곱한 거, 아, 세제곱에 더한 거, 그지? 세제곱 공식이죠. 한번 써놓고 고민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표현돼 있어? A 세 개 더하기 B 세 개 더하기 C 세 개는 같아요. A 더하기 B 더하기 C에 그 다음 여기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C의 제곱. 어? 큰일 났어. 자리가 없어. 마이너스 에이비, 비씨, 씨에이 이렇게 표현돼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 더하기 삼 에이비씨. 괜찮죠? 어, 요 친구가 자리 원래 여기 있어야 되는 건데 그 자리가 없어가지고 요즘 땡겨 썼습니다. 그래서 자리 여기 많은데, 그지? 어, 그래서 하나씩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얘가 얼마예요? 얘는 팔십삼이네. 그래서 팔십삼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음. 자, 얘랑 얘랑 치에 더하면 오니까 여기 오란 소리예요. 오에다가 에 곱하기, 그 다음 요 각각 제곱한 게 들어있죠? 각각 제곱한 건 이십구네요. 이십구에 마이너스 여기에다가 둘씩 곱해 더한 게 요 녀석이 표현돼야 됩니다. 그리고 더하기 삼, 삼 엑스. 그럼 결국 둘씩 곱해 더한 거는 얘네 둘 가지고 얘랑 얘 가지고 또 작업하면 되겠죠. 어떻게 표현돼요? A제곱 더하기 B, 그냥 쓸게요. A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이십오는 각각의 제곱 이십구에다가 더하기 두 배 에이비, 비씨, 씨에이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럼 얘가 이십구니까 얘가 얼마라면 얘가 마이너스 이라면 너네 계산해서 이십오로 정확히 맞아 떨어지겠죠? 음, 둘씩 곱해 더한 건 마이너스 이였구나. 그럼 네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표현되겠죠? 괜찮죠? 그럼 요게 얼마예요? 삼십일인가요? 삼십일에 오를 곱해 이 친구가 백오십오인가요? 백오십오에 여기 삼 엑스로 표현될 테니 이거 넘겨서 삼 나눠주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x값이 나오겠죠. 생략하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이 차 정사각형렬 A의 아이제이 성분 에이아이제이를 이렇게 표현한대요. 음, 각각 제곱해 더하는구나. 이 차 정사각형렬이에요. 자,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뭐 물어봤어? X에 어쩌고 저쩌고 일 행 일 열, 이 행 이 열. 결국 대각선에 있는 녀석만 구하면 됩니다. 그럼 이제 X를 물어봤으니까 요 이엑스 이렇게 표현해주고 그럼 넘어갑니다. 넘어가면 이 마이너스, 아, 죄송합니다. 이에이가 넘어가면 마이너스 A로 표현되겠죠. 그럼 결국 이 친구를 계산해서, 그지? 이로 나눠주면은 X의, 그지? 녀석이 표현됩니다. 그럼 이제 A를 볼까요? A가 지금, A가 너에 대한 판단이니까 A란 친구를 정의하기를 두 개만 구하면 돼요. 일 행 일 열 이가 될 거고요. 이 행 이 열 이, 이 집어넣으면 사니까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럼 마이너스 A니까 어? 이로 나눠줌? 이로 나눠주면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표현되겠죠. 음, X라는 친구는 A라는 행렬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응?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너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팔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친구가 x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어, 너희들이 더해주세요. 정답은 마이너스 오, 일 번이었네요. 자, 세 개 행렬 주어져 있는데요. 이렇게 만족시켜주는 엑스와이에 대해서 small xy, small ab 다 더한 값 물어봤어요. 일단 한 방에 정리해 볼 건데 너에 대한, 너에 대한, 너에다가는 x를, 죄송합니다. 너에다가는 y를 곱해서 더할 거야. 자, 그럼 x를 곱해봅니다. 곱하면 x, y를 더하면 마이너스 y가 될 거고 한 번에 가는 거예요. 저 x를 곱하면 이 엑스, 여기는 삼 와이가 되겠죠. 표현될 거고 여기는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 곱하면 사 엑스 플러스 오 와이로 표현돼서 이 친구가 뭐랑 같아요? c랑 같으니까 삼, 여기 a, 여기 b, 여기 삼 이런 일이 벌어졌죠. 그러면 너네들이 같아요. 어, 삼이랑 너네들이 같아요. 삼 가지고 연립해서 풀면 되는데 위식에다가 사를 곱할게요. 사를 곱해주면 여기다 표현해 보겠습니다. 여기다 표현해 보면은 이렇게 표현될 거고 사를 곱하면 십이가 될 거고 여기다 사 엑스 그다음 플러스 오 와이 얘가 삼으로 표현되나요? 자, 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아래에서 위에 빼면 여기 구 와이가 결정될 거고 마이너스 구니까 y가 마이너스 되네요. y가 마이너스 되는 순간 음? y 마이너스 일, 그럼 이게 마이너스면 얘가 일이 되겠죠? 일이니까 x는 이가 됩니다. x는 이가 돼요. 됐죠? 그러면 x, y가 결정이 됐으니 a 값, b 값은 요렇게 얘가 a잖아요? 얘가 b고요. 그럼 계산하면 되는데 어, a랑 b랑 그냥 더해달래네? 그럼 너네들이 더한 건 너네들이 더한 거 같죠? 너네들이 더하면 오 엑스 더하기 오 와이입니다. 그럼 x의 다섯 배, 십, y의 다섯 배 이렇게 해서 이 친구가 a 플러스 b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이만큼 해서 통째로 계산하죠 뭐. 일이니까 정답은 육이 되겠네요. 자, 이 차 정사각형 에이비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A 빼기 B 저 녀석의 모든 성분을 물어봤어요. 하나씩 계산해 보면 되는데요. 일단 저는 여기다가 이를 곱해 보겠습니다. 이를 곱하면 이 에이, 이를 곱하면 육 비가 될 거고 이를 곱한 결과치니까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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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팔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요 식이랑 그 다음에 요 식이랑 아, 빼면은 b가 나올 텐데 위식에서 아래식을 이렇게 뺄게요. 빼면 이 에이 사라지고 여기서 이렇게 빼면 오 비가 되나요? 오 비가 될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여기 빼는 거니까 오, 여기서 여기 빼면은 마이너스 오니까 아, 마이너스 오, 여기서 여기 빼면 마이너스 오고요. 여기서 여기 빼면 마이너스 이십인가요? 그래서 b라는 행렬을 우리가 결정할 수 있겠죠? 오로 나눠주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럼 b라는 행렬을 구했으니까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여기다 집어넣어서 A 행렬을 바로 구해볼 거예요. 자, 여기다 A 행렬 뺄 거니까 자, A 행렬 그러면 이 A는 마이너스 B가 넘어가면 플러스 B가 되잖아요.
음, 너랑 너랑 더한 게 이 A니까 너랑 너랑 더해서 반띵한 게 A일 거야. 그럼 더해주면 십사니까 칠이 될 거고, 이해 가시죠? 음, 쓰기 귀찮아서요. 더하면 이니까 일이 될 거고, 자, 둘이 더하면 이니까 일일 거고, 더하면 사니까 이로 표현되겠죠. 자, 이렇게 생겨먹은 행렬이 주어져 있는데 A 행렬에서 B 행렬을 빼달래요. 그럼 빼면 되겠죠? 빼면 얼마가 돼? 칠에서 일 빼면 육이고요. 여기는 이가 될 거고, 여기는 이가 될 거고요. 여기는 육으로 표현됩니다. 다 더해주세요. 팔이 두 개니까 십육으로 결정되겠네요. 자, 두 개 행렬 주어져 있어요. 그죠? 등식이 만족할 때 x, y 세제곱을 더한 걸 물어봤는데 곱셈 넘어왔네요. 그럼 곱하면 되죠. 뭐 이렇게 곱해 행렬 가지고 곱해봅니다. 곱하면, 곱하면 xy 더하기 일인가요? 이렇게 표현될 거고, 그 다음 일 행 이 열은 x 더하기 y로 표현될 거고요. 그 다음 여기는 x 더하기 y인가요? 여기는 어, 일 더하기 xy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뭐랑 같아요? A랑 B랑 더한 게 같아요. 그럼 더해주면, 자, 더해볼게요. 더해주면 x 플러스 y, 여기는 이인가요? 여기도 이고요. x 플러스 y, 이런 일이 벌어졌겠네요. 그럼 이제 행렬에 서로 같으면 되는 거니까 너네들이 같아요? 너네들이 같아요. 음, 이거 먼저 쓸게요. x 플러스 y가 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얘가 이니까 이랑 너랑 같으니까 xy 곱은 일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나머지 다 똑같죠? 넌 이고요. 여기 일 집어넣으면 이로 표현되니까, 아, 이 두 개 가지고 얘를 접근해 주세요. 변형식 어떻게 접근해? x 플러스 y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x 플러스 y, 그냥 여기다 그냥 때려 넣으시면 되겠죠? 많이 했던 거니까 집어넣어 봅니다. 합은 이니까 팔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삼에다가 곱은 일, 합은 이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정답은 이로 결정이 되겠네요. 이 차 정사각행렬의 어, 성분들을 다음으로 정의한다. 이 친구를 요런, 요 녀석 나눴어요. 얘가 영인 x의 값 일을 가지고 조립조합해서 아, 얘네들이 얼마인지를 요 숫자 가지고 한번 유추해봐. 그랬을 때 a 제곱의 모든 성분의 합은, 자, 그럼 얘가 일이니까 얘는 일이죠. 일이 내려왔죠. 곱해서 이가 될 거니까 얘는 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더해서 사가 돼야 되니까. 그럼 또 이랑 사랑 곱하면 팔이 될 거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그럼 삼이 될 거고 이랑 삼 곱해서 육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되면 됩니다. 그럼 행렬 A를 정의하기를 어떻게 돼? 일 행 일 열은 일이고요. 일 행 이 열은 이고요. 이 행 일 열은 마이너스 오고요. 이 행 이 열은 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이게 A 행렬이에요. A 제곱이니까 한 번 더 일, 이 이렇게 놓고 곱셈으로 정리하시면 되겠죠? 음.
자, 색깔을 이렇게 해서 끊어놓고 이쁘게 좀 표현해 볼까요? 정리하면 얼마예요? 일에다가 십 빼면 마이너스 구가 될 거고요. 여기는 이에다가 마이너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육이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오에다가 이십이니까 십오가 되고요. 잠깐만요. 맞죠? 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에다가 십육이니까 아, 육이 되나요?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얘들 다 더해주세요. 다 더하면 너네들이 사라짐. 너네 둘만 계산하면 되니까 정답은 육이 될 거고 오 번이, 오 번에 위치해 있네요. 행렬 A가 주어져 있는데요. 어, A제곱이라는 녀석이 일 행 일 열, 그 다음에 이 행 일 열 성분이 서로 같을 때 실수 A 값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일단은 계산해 봐야 되니까 행렬 A를 small a 제곱, a 플러스 일, 이 이렇게 표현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일 에이 제곱, 그 다음에 a 플러스 일, 이 이렇게 표현해 주고 계산해 볼 건데, 우리는 뭐만 볼 거라고요? 뭐와 같다고요? 일 행 일 열, 너, 너랑 이 행 일 열, 얘죠. 그죠? 어, 이 행 일 열. 그래서 요 두 개만 계산하면 됩니다. 그럼 저 두 개에 대한 계산인데 행, 열 이렇게 끊어가지고 보면 정리해주면 일, 일 더하기 곱해줍니다. 그럼 a 제곱 곱해주니까 a 세 개 더하기 a 제곱 표현될 거고, 밑에 거는 곱하면 a 플러스 일 한 개, a 플러스 이 두 개. 그러면 총 a 플러스 일이 세 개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너네들이 같다고 정리했을 때 실수 a 값의 합을 물어본 거예요. 정리해주면 a 세제곱 더하기 a 제곱에 그 다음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 에이고 마이너스 이인가요? 이렇게 표현됩니다. 자, 일단 여기에서 이게 함부로 세근의 합을 쓰면 안 돼요. 그죠? 이 근, 이 방정식 중에서 허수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실수를 하기 때문에 이건 조립제법 써가지고 다 실근이 나오는지 아니면 실근 나오고 허근이 나오는지를 꼭 판단해 보셔야 됩니다. 얼마 집어넣어? 플러스 마이너스 너의 약수. 일 넣어도 택도 없고 마이너스 일 넣어도 사라지니까 택도 없어요. 그죠? 이를 집어넣으면, 이를 집어넣으면 아, 얘는 너무 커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을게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육에다가 얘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죠? 얘가 십이고 얘가 십이니까 오케이. 마이너스 이로 어, 근을 갖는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자, 이런 일이 벌어져 있고, a제곱에 여기가 일 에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요렇게 인수분해가 되는데 요 판별식을 쓰면 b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양수예요. 음. 너도 실근, 너도 실근이니까 얘는 전부 다 실근을 가져. 음, 세 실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일로 결정될 거고, 정답은 이 번에 위치해 있네요. 자, 행렬 A가 주어져 놓고요. 요렇게 요렇게 성립되는데, 자, 지금 x제곱 더하기 y제곱을 요렇게 a에 대한, 그지? 뭐 이 차가 있지만 일 차 이하의 식으로 표현해주세요. 결국 x, y를 다 a에 대해서 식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음, 그러면 둘 다의 단행렬이야? 그럼 너네들을 가지고 잘 접근하면, 그지? x, y를 요 a로 표현할 수 있겠네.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일단 보면 이 식을 쓰면 세 배의 X에다가 Y를 소거시킬 거예요. 여기가 A란 행렬이에요. 그럼 Y는 누군데? 넘어가. Y는 단위 행렬 마이너스 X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다시 정리해주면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이제 X죠. X가 나올 거고, 그리고 요 A, A가 있고요. 너네 둘 마이너스 두 배 단행렬은 우변으로 넘어가. 이렇게 표현이, 표현이 되면 X라는 녀석을 A랑, 그지? 이런 식으로 단행렬을 표현할 수 있게 돼요. 자, 두 번째 마찬가지가 되겠죠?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세 배 X에 그 다음에 두 배 Y, 너가 A란 애야. 그럼 X는 누군데? X는 요걸 싹 넘긴 거니까 단행렬에, 단행렬에 Y를 뺀 거야. 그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세 배 Y, 어, 이 와이. 그럼 넘어갑니다. 우변 넘기면 Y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A가 넘어오면서 마이너스 A가 될 거고, 세 배 단위 행렬에 이렇게 표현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요걸 각각을 X제곱, Y제곱, 얘네들이 제곱해서 정리해달라는 소리입니다. 괜찮죠? 정리해주면 A제곱이 두 개 나오니까 한 번 했으면 음, 여기다 좀 다시 써볼게요. 이 A의 제곱 쓰고 좀 지워야 될 것 같습니다. 지저분해서 여기 마이너스 사 에이, 여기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 에이, 그리고 단위 행렬은 여기 아홉 개 나오고 네 개 나오고 열세 개인가요? 열세 개의 단위 행렬 이렇게 표현이 돼요. 너가 이제 얼마인지 물어보는데 일단은 이 차는 너밖에 없고 다 일 차 이하니까 이 이 차 이 친구를 차수를 낮춰야 되겠죠. 차수를 낮추려면 뭘 쓰면 됩니까? 행렬 A가 주어져 있으니 우리는 뭘 써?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써서 이 차식 하나, 이 차식 하나를 만들어내면 됩니다. 자, 케일리 정리 A의 제곱에 둘이 더해서 부호 반대 마이너스 오 에이인가요? 그 다음에 에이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피씨 마이너스 십이 에서 여섯 배의 단행렬 이퀄 영행렬. 그럼 A 제곱은 그지? 너가 넘어간 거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데 잠시만요. 음, 얘가 완벽하게 이 두 친구의 두 배죠. 됐죠? 그럼 요게 두 배의 A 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인데 A 제곱 마이너스 오 이게 넘어간 마이너스 여섯 배의 단행렬이에요. 마이너스 열두 개, 열세 개니까 그지? 그냥 단행렬로 결정이 되겠죠. 정답은 사 번에 위치해 있네요. 자, 두 행렬 에이비에 대해서 요렇게 요렇게 주어진 상태에서 에이비 곱의 이 열의 모든 성분의 합을 물어봤는데 일단 여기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면 제가 언젠가 수업을 한 것 같은데 어느 책인지 모르겠으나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죠? A랑 B랑 두 개 행렬을 더해서 단위 행렬의 실수배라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아, 교환 법칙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다고 공부했죠. 그럼 이런 교환 법칙을 자주에 쓸 수 있으면 뭘 쓸 수 있어요? 곱셈 공식, 인수분해 공식 모두 쓸 수 있으니 곱셈 공식의 변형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각각 세제곱을 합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둘이 더한 거 그렇게 변형식 다시 써보겠습니다. 그럼 이 친구는 너니까 여기도 표현해 볼까요? 사, 삼, 영, 마이너스 이예요. 이렇게 주어져 있고 얘는 뭐랑 같아요? A 플러스 B 써볼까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 친구는 지금 단행렬이죠. 당연히 세 번 곱해서 단행렬, 단행렬 일 빵, 빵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게 또 단행렬이죠. 그럼 이 행렬과 단행렬은 곱하나 마나 에이비가 나올 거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비로 표현됩니다. 이 친구를 좌변 이항시켜요. 그러면 삼 에이비는 얘가 일로 넘어오겠죠? 빼셈 처리돼서 마이너스 삼. 다 쓸 건 없는데 넘어오면 마삼. 자, 써볼게요. 어, 넘어오면 빵이고요. 넘으면 삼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삼으로 나눠주면 되는데 이 열의 모든 성분, 이 열이면 여기죠. 이 녀석의 모든 성분을 물어봤으니 삼 나눠주면 마이너스 일, 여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과 일을 더하면 영이 되겠네요. 정답은 삼 번에 위치해 있네요. 이 차 방정식 주어져 있는데요. 두 근은 알파 베타 전형적인 근과 계수의 문제죠. 두 근의 합이 얼마냐면 이로 표현될 거고 두 근의 곱은 얼마냐면 마이너스로 표현됩니다. 자, 그래서 어, 지금 에이비 곱해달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곱해서 모든 성분의 합을 물어봤네요. 행렬로 잘라보고 곱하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그냥 바로 쓸게요. 요렇게 곱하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 영이니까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너의 제곱이죠. 일인 거 이해가죠? 여기도 알파 세제곱, 알파 세제곱 요건 뭐 암산이 안 되니까 이렇게 표현해 보고요. 그 다음 곱하면 영이고요. 음, 영이고 여기도 영이 되고 알파 제곱, 베타 제곱 너의 제곱이니까 일로 표현되겠죠. 그럼 모든 성분의 합이니까 너만 계산하면 되겠네요. 너는 뭐랑 같아요? 바로 가겠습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의 세제곱, 너의 세제곱 맞죠? 팔 마이너스 세 배에 둘이 곱한 거 마이너스 일, 둘이 더한 거 이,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육, 팔, 십사가 나오죠. 얘가 십사. 그러면 모든 성분의 합은 너, 너, 너 더해주세요. 정답은 십육이 되겠네요.